저희 나와라보험은 가입 보장을 줄이는 선택을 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보험의 본질에 집중하는 나와라보험 전문 설계사들과 함께 진짜 보험을 알아보세요.
아이 키우시는 부모님들 보험 때문에 고민을 하셨던 적이 있었을 텐데요. 어린이 보험 도대체 언제 가입하는 게 좋을까? 뭘 넣어야 하고 뭘 빼야 할지 모르겠다. 이런 고민을 하셨다면 오늘 영상에서는 그런 고민들 싹 정리해 드릴게요. 특히 만 십 세 전후에 꼭 알아야 할 보험 전략과 필수 특약들, 그리고 부담 없이 효율적으로 설계하는 팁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어린이 보험이 종류도 많아지고 계속 바뀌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보험회사들이 가장 큰 할인 혜택을 제공하는 시점, 이제 영 세도 일 세도 아닌 만 십 세부터입니다. 이유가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먼저 보험을 어떤 형태로 준비해야 할지 기본 틀을 알아야겠죠. 갱신형 보험과 비갱신형 구조 중 비갱신형을 선택하신다면 중간에 보험료 변동 없이 납입 완료 후에도 만기까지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물가 상승에도 영향을 받지 않아 장기 유지에 최적화된 구조입니다. 표준형과 무해지 환급형 중에서 무해지 환급형을 선택하신다면 납입기간 중 해지 시 환급은 없으나 잘 준비한다면 표준형보다 저렴한 월납 보험료로 준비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건강고지형 할인 상품이 인기가 많습니다. 최근 십 년간 입원, 수술, 반복통원 치료가 없을 경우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보험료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요즘 나온 어린이 보험 십 년 고지 상품은 말 그대로 아이의 과거 십 년간 병력을 고지해서 건강한 경우 보험료를 크게 할인해주는 구조입니다. 이때가 보험료 측면에서 가장 좋은 시점이에요. 만 오 세 전까지는 아이들 돌발진, 장염, 폐렴 등 고열을 동반하는 질병으로 입원 이력이 있을 수 있어서 십 년 이내 입원 이력이 한 번쯤은 있을 건데요. 예외 질환이라는 개념이 있어서 보험사에서 상대적으로 위험도가 낮다고 판단해 가입을 허용하거나 조건 없이 보장해주는 질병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부비동염, 편도선 수술, 단순 감염성 질환, 가벼운 알레르기성 질환, 치질, 치핵, 충수염, 포경, 장염, 수두, 수족구, 유행성 이하선염 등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예외 질환에 해당하는 질병으로 입원이나 수술 이력이 있다 하더라도 경증 예외 질환으로 보험 가입이 가능합니다. 상세한 내용에 따라 가입 가능 여부가 달라질 수 있으니 꼭 전문가 상담을 받아보시고 개별 상황에 맞는 최적의 설계를 추천받으세요. 이렇게 만 십 세부터는 보험사에서 건강고지 할인형 또는 십 년 할인형 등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는 연령대입니다. 보험료는 영 세에서 오 세보다도 더 저렴한 경우가 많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병력이 없고 어린이 나이인 지금이 보험 가입의 최적 시기입니다. 예를 들어 십오 세, 삼십오 세, 사십오 세 남성암 진단비 일억 원, 유사암 이천만 원을 보장받는다면 월 보험료 약 오만 이천사백칠 원의 보험료가 나오지만 삼십오 세 남성 구만 이백오십팔 원, 사십오 세 남성 십이만 천팔백삼십오 원으로 같은 암 진단비 일억 원에 유사암 이천만 원 보장이라도 가입 연령에 따라 월 보험료 차이가 최대 두 배 이상 발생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녀가 어릴 때 관심을 가지고 일찍 준비해 둔다면 나중에 성인이 돼서 준비하시는 것보다 훨씬 득이 되는 어린이 보험입니다. 어린이 보험을 한마디로 정리해 말씀드리자면 어린이 보험은 기초공사이며 뼈대를 잘 만들어 놓으면 나중에 손댈 것이 없습니다. 즉 부모님이 초기에 제대로 설계해 주시면 성인이 된 자녀가 보험을 따로 준비하거나 리모델링 할 필요가 거의 없어요. 다음은 백 살까지 가져가는 어린이 보험 필수 특약 구성을 알아볼게요. 첫 번째, 삼 대 진단비. 암, 뇌혈관 질환, 심장질환 진단 시 일시급 지급합니다. 특히 암 진단비는 고가 치료비 대비로 꼭 필요합니다. 뇌혈관 질환, 심장질환은 후유증이 큰 질병이며 치료 후에도 간병, 재활, 생활비가 추가로 필요하게 될 수 있어서 삼 대 진단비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넉넉하게 구성할 것을 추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수술비 특약, 뇌혈관 수술, 허혈 심장 수술, 일 호종 수술비. 진단비는 일 회 지급이지만 수술비는 회당 반복 지급이 가능합니다. 혈관 질환에는 특히 유리하기 때문에 수술비는 꼭 같이 구성해 주시는 것이 좋다고 말씀드립니다. 일에서 이 종은 간단한 수술, 삼에서 오 종은 개복 수술, 암 수술, 심장 수술 등 고위험 수술을 보장합니다. 세 번째, 일상생활 배상 책임. 자녀가 놀이터에서 친구의 자전거를 망가뜨렸거나 친구를 다치게 했을 때 발생하는 법적 손해배상 시 도움이 되는 특약이기에 꼭 넣는 필수 특약이에요. 타인의 신체, 재산 피해 보상이 가능하며 보통 일억 원 한도로 구성합니다. 그리고 최근 암치료는 비급여 치료 항목이 많아져서 비급여 항암치료 특약을 추가해보는 것도 많이 선호하십니다. 예를 들어 다빈치 로봇 수술, 양성자 치료, 면역 항암치료 등 모두 수백, 수천만 원의 비용이 들 수 있어요. 조금 더 신경 써서 살에 붙이고 싶으시다면 항암치료 특약을 추가해 두시는 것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추천 설계 예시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만 십오 세 남아 여아 기준, 비갱신형, 무해지 환급형, 납입 면제 포함입니다. 암 진단비 오천만 원, 원발암 기준으로 보상합니다. 암 진단비의 이십 퍼센트, 유사암 천만 원 구성, 뇌혈관, 심장질환 진단비 각 이천만 원 구성하였으나 최대 한도 오천만 원까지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뇌혈관, 심장수술비 각 일천, 수술 시마다 반복 지급, 심장 통합 진단비로 류마티스 심장질환, 심근병증, 심장판막질환, 주요 심증염증질환, 특정 삼 대 질환 진단 시 각 오백만 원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양성 뇌종양 진단비 이천만 원도 빠짐없이 챙겼습니다. 일 호종 질병 수술비 구성을 일 종 간단한 생활질환 수술부터 큰 수술인 오 종 암 수술 시에 일천만 원 반복 받을 수 있게 구성했습니다. 아이들 있으면 필수로 여겨지는 일상배상 책임 특약까지 한 번에 담을 수 있습니다. 십오 세 남아 보험료 육만 칠천이백육십구 원, 십오 세 여아 보험료 상대적으로 저렴한 육만 오천구백팔십삼 원으로 보장 대비 저렴한 보험료로 준비해 볼 수 있겠네요. 최근에는 비급여 치료 항목이 많아져서 비급여 항암치료 특약도 추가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중입자 방사선, 다빈치 로봇 수술, 양성자 치료, 면역 항암 치료 등 모두 수백 수천만 원의 비용이 들 수 있는 항목이기에 항암 치료 플랜은 조금 더 추가해 보시면 더욱 든든한 보장 자산을 마련해 둘 수 있습니다. 왜 보험을 어릴 때 준비해야 할까요? 첫째, 보험료가 훨씬 저렴합니다. 보험료는 가입 나이가 어릴수록 저렴하게 측정됩니다. 같은 보장 금액이라도 십오 세와 사십오 세의 월 보험료 차이가 두 배 이상 날 수 있어요.
둘째, 납입면제 혜택도 함께 준비 가능합니다. 납입면제란 납입기간 중 암, 뇌혈관 질환, 허혈성 심장질환 등 넓은 납입면제 조건으로 보험료 납입을 면제받고 보장은 끝까지 유지되는 혜택이 있어요. 어릴 때부터 가입하면 이렇게 납입면제 조건이 넓고 유리한 조건으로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셋째, 가입 한도도 더 높게 설정 가능합니다. 연령이 낮을수록 보험사 기준에서 가입 가능한 금액 한도가 넉넉하게 주어집니다. 예를 들어 성인 뇌혈관 질환 한도가 천에서 이천만 원이라면 어린이 보험은 오천만 원까지 한도가 나오기도 하죠. 넷째, 건강 상태가 좋을 때 조건 없이 가입 가능합니다. 어릴 때는 병력이나 건강 문제로 인한 가입 거절 가능성이 거의 없죠. 성인이 된 이후에는 질병 이력, 가족력, 약물 복용 여부 등으로 심사 탈락 가능성이 올라가고 유병자 보험으로 준비하게 되면 보험료 또한 비싸져서 보장자산 준비에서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보험은 단순히 비싼 걸 많이 넣는 게 좋은 게 아니고 필요한 보장을 적절히 놓고 오래 유지하며 보장받기 위해 준비하는 것이죠. 우리 아이가 건강하게 자라고 나중에 보험 때문에 걱정하지 않도록 지금 잘 준비해 두신다면 정말 든든한 사랑의 선물이 아닐까요? 더 궁금하신 내용이나 상담이 필요하시면 나와라보험으로 문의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